네.
박시우,
아, 안녕하세요.
인사하세요. 왜 이렇게 힘이 없으세요?
제가
오늘은
햇빛 때문에 너무 지쳤어요.
오늘은 아들이랑
아, 아, 아빠요.
강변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
그런데,
하늘이 완전 파랗습니다.
그런데 저 햇빛 때문에 위를 못 보겠어요.
네. 그럼 여길 보세요. 인사하세요. 다시.
안녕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, 아, 아빠, 전 박시우입니다.
이름도 이름도 말씀.
지금 아, 아빠랑 강변 산책에 나와 있는데요.
<laughs>
음, 너무 더워서 위를 볼 수 없어요. 그리고 물, 물, 물.
애들이 계속 집에만 있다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홍천 강변으로 산책을 나왔습니다.
어, 동생도 같이 나왔어야 하는데, 에,
동생 이름은 뭐죠?
박소은이요.
동생 좋아요?
동생이요.
<laughs>
뭐 저를 자석처럼 끌어당긴 일 수도 있고,
네.
어,
자전거입니다.
자석처럼.
싱싱이 오네요, 싱싱이. 이제 저희는 계속 걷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